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 터닝 포인트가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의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 영상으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포기하려는 마음, 그런 좌절하고 있었던 그런 마음들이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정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하면 제 이 영상의 목적은 속이 달성한 것 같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이 설사 6월 모의고사 성적이 조금 다소 아쉬운 등급이 나왔더라도 고생했어! 라고 진심으로 박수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안녕하세요. 민중쌤tv 시청자 여러분, 김민중 선생님입니다. 6월 모의고사가 얼마 남지 않았고요. 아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아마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보기 전에 영상을 봤을 수도 있는데 뭐 그 본 시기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 영상에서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절대 모의고사 결과에 연연하지 마라 입니다. 너무 기본적인 얘기거든요. 근데 이렇게 기본적인 얘기일수록 좀 더 강조하고 싶어서 이렇게 컨텐츠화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6월 모의고사 때까지 정말 본격적으로 공부한 시기를 따져본다면 뭐 길게는 1년 동안 열심히 준비한 친구도 있겠지만 짧게는 이번 3월부터 3월, 4월, 5월 이렇게 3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간절하게 준비해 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3개월 동안 6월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해서 얼마나 성적이 많이 오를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아마 그 변화의 폭은 미비하거나 오히려 3월 모의고사 때보다 등급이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근데 등급이 떨어졌다고 해서 혹은 내가 원하는 성적까지 올리지 못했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여러분들의 공부법이 잘못된 거고 부정당해야 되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여러분들 6월 모의고사 성적이 떨어졌다고, 목표한 대로 오르지 않았다고 해서 손가락질하고 뭐라 하지 않습니다. 근데 분명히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들을 할 거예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왜 3개월 동안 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왜 나는 성적이 오르지 않아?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내 성적이 오르지 않았으니까 나는 공부와 머리가 아니야. 나는 공부랑 맞지 않아. 근데 내가 공부의 머리가 아니라고 해서 공부 자체를 포기하는 것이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지금 성적이 이제 오르는 과정 중에 6월 모의고사를 만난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 6월 모의고사를 언제까지나 모의고사로 생각하지 않고 어떤 수능 아니면 그 이상의 어떤 모의고사와 수능 중간 정도의 어떤 굉장히 중요한 걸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해는 돼요. 재수생까지 포함이 되는 그런 시험이고 또 뭔가 내가 3개월 동안 열심히 준비한 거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께 혹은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들께 객관적으로 보여줘야 될 어떤 그런 시험이다 보니까 집중하고 뭔가 잘 나와야 된다는 건 이해가 분명히 됩니다. 하지만 그건 언제까지나 그냥 남들을 위한 어떤 실제 시험 결과가 아니고 그냥 모의고사의 나의 중간 과정의 테스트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판단해버리면 그로 인해서 아예 입시 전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거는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그래서 6월 모의고사 끝나고 나서 실기 우수자 전형에 뭔가 몰입한다거나 실기 수업 시수를 늘려서 아, 나는 공부가 안 되니까 실기라도 올려서 대학을 가야 되겠어, 이렇게 전향을 하는 경우들도 적지 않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부모님이 계신다면 우리들의 자녀가 엄마, 나 6월 모의고사 보고 나서 이제 실기 정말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수시, 실기, 우수자 전형에 열심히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아 라는 얘기들이 나온다면 기쁜 소식일까요? 아니면 안 좋은 소식일까요? 안 좋은 소식일 확률이 더 높습니다. 우리 아이가 공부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난 정시로는 답이 없으니까 엄마 나 수시라도 한번 지금이라도 해봐야 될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와 비슷합니다. 근데 이걸 떠나서 여러분들이 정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자면 시험 전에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있다면 절대 성적이 원하는 만큼 안 나올 거예요. 제가 이렇게 계속 얘기했었거든요. 제가 실제로 오프라인 컨설팅 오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이렇게 아주 아주 강조를 하고 있고요. 라이브 방송에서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었습니다. 절대 오르지 않는다. 그게 오르길 바란다면 그건 욕심이다. 그러니까 이제 더 열심히 하고 중간 과정의 시험이 지나갔으니까 내 약점을 확인했으니까 이제 그걸 잘 보완하면서 9월 수능까지 최선을 다해보자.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오늘 어떻게 보면 약간 이게 마음가짐의 문제긴 하지만요. 정말 아이들의 성적 향상사를 본다고 하면요. 보통 9월에서 수능 때까지도 많이 올라갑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성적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 안 나올 것 같아서 불안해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다면 괜시리 힘들어하지 마시고, 네, 이 영상 보시고 더 마음 굳게 먹어서 시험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전국의 체대 입시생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 이제 터닝 포인트가 이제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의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 영상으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포기하려는 마음, 그런 좌절하고 있었던 그런 마음들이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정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하면 제 이 영상의 목적은 속이 달성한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열심히 같이 달려보도록 하고요. 민중쌤TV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으로 계속 돌아올 거니까 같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자면요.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이 설사 6월 모의고사 성적이 조금 다소 아쉬운 등급이 나왔더라도 절대 표정관리 흔들리지 마시고 고생했다, 잘했다, 우리 아들, 우리 딸 밖에 없다, 고생했어 라고 진심으로 박수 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약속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우리 부모님들. 자, 그리고 혹시 시험을 보셨으면, 네, 이 시험을 보시고 이 영상을 봤다면 6월 모의고사 치르냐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최고고요. 정말 실기도 열심히 그래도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